안녕하세요, G4농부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예천 애플파머 이혜섭 농부와 함께 십이월 사과나무 삼 년차 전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이제 이 나무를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어, 살펴보면 어, 이 톨 스핀들에서 가장 핵심은, 전정의 핵심은 어, 이 주간보다 굵은 가지, 주간을 위협하는 가지들은 이제 제거해 주는 게 기본입니다. 요런, 요런 식으로 주간하고 거의 이렇게 비등한 가지는 제거해 주는 게 가장 기본이, 첫 번째 기본이고, 그 다음에는 이 주간에 이제 꽃눈들을 배치하는 게 이제 어, 기본이라고 배웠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주간에서 이렇게 나가서 끝이 꽃눈이어야 됩니다. 꽃눈을 남기는 방식으로 전정하면 되는데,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가지에는 지금 꽃눈이 없고, 이, 이 가지도 지금 이 굵어서 힘이 세서 이런 가지들은 제거를 하는데, 제거를 할 때는 이 톨 스핀들 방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주간에서 어, 측지를 속금 전정을 할 경우에 다시 이, 여기서 다시 이 눈들에서 다시 새로운 가지 꽃눈을 다시 받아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그루터기를 어느 정도 남겨야 되는데, 어, 뭐 후지나 이런 미, 후지 계통의 경우에는 이렇게 어, 한 요 정도 요렇게 그루터기를 요렇게 사선으로 잘라서 요 아래쪽에서 눈이 터지도록 하면 되는데, 어, 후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잘라도 이 아래, 아래에 있는 자마에서 이, 이 숨은 눈에서 어, 눈이 잘 나온다고 하지만, 그래도 어, 이게 안 나오면은 어쨌든 본인의 그 손해니까 어느 정도 좀 더 남겨서 한, 한 여유롭게 남겨서 이런 식으로 옮겨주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자를 때 이렇게 요렇게 이런 식으로나 이런 식으로 뭐 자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서 아래쪽에서 눈이 이렇게 터져 나오도록 어, 이 유도를 하, 해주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전정은 이제 지금 잘랐는데, 이제 상단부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어, 이렇게 전정을 해주는 게 에, 에, 좋다고 배웠습니다. 그래서 상단부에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주간인데, 요 옆에 이렇게 이 여기 잠깐 나무가 여기서 섰다가 멈췄다가 다시 갔는데, 여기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멈추는 부위에, 성장이 멈추는 요 부위 주변에는 가지가 이런 식으로 센 가지가 나옵니다. 여기 양분이 한번 멈추면서 양분이 여기서 이렇게 머무르는 과정에서 이렇게 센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 부위에는 바짝 잘라서 가지를 안 받는 게 좋습니다. 이런 가지들은. 그리고 이렇게 삽입한 가지도 이거는 다시 잘라서 다시 눈을 받, 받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 여기 이렇게 보면 아상을 넣었는데, 아상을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지들이 잘 안 나왔습니다. 이쪽에 보면 이게 이런 데는 또 올해도 아상을 좀 넣어서 아상을 넣어서 눈이 터지도록, 뭐 지금부터 전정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이렇게 보이는 곳에는 다 이렇게 아상을 넣어주면 됩니다. 나중에 어, 이 잎눈이 터지기 전까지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 수형에서는 이제 최하단부 이 아래쪽에 이 요 최하단부 제외하고는 이제 이 위쪽으로는 전부 다 끝을 꽃눈을 두는 방식으로 전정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꽃눈을 끝을 꽃눈을 찾아서 꽃눈이 아닌 것들을 제거해 나가면 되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요런 가지들은 어, 일단은 좀 이게 꽃이 없고 그냥 나와서 굵은데, 이런 애들은 여기 위에 여기 있으니까 이런 애들 일단 제거를 일단 뭐 제가 저는 이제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는 어 이쪽에는 또 여기 눈이 아래쪽에 눈이 하나 있어서 이 제거를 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이쪽에 보시면 작년에 여기 적심을 해서 여기 꽃눈이 하나 생겼습니다. 꽃눈이. 그래서 조금 굵은데 굵어서 이걸 제거를 뭐 해야 되는데 꽃눈이 생겼기 때문에 일단 하나 놔두고 이렇게 꽃눈을 사과를 착과를 시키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삼 년 차에 들어가니까 착과량을 어느 정도는 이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, 착과를 시키겠습니다. 이쪽에는 이 가지는 어, 한번 일, 여기는 한번 어, 지켜보겠습니다. 안 자르고. 여기는 이렇게 여기 있는데, 여기 보시면은 작년에 이렇게 밀려서 이제 이 차 생장을 한 부분이 있는데, 요렇게 이제 만약에 내년을 볼 경우에는 여기를 가만히 내버려 두면 요 부위에 이제 눈만 살아서 요 부위에서 꽃눈이나 가지가 생기고 꽃눈이 생깁니다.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 안쪽에가 이제 꽃눈이 발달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안으로 밀어서 이 뒤쪽에서 꽃눈이 생기게 하려면 조금 이렇게 안쪽을 이렇게 잘라주면 요 안쪽에 뒤쪽에 요쪽에서는 강한 가지가 한 두 개 정도 튀어나오고 요 뒤쪽에는 이제 꽃눈이 아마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근데 조금 굵긴 한데 일단 그냥 가보겠습니다.
그리고 이 가지는 이제 굵은데, 굵으니까 이거는 제거를 하겠습니다. 제거를 해도 어느 정도 그루터기 남겨두고 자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가지도 어, 이 여기 있는 센 것들, 센 거 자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도, 지금 선택해도 되는데 나중에 꽃이 핀 다음에 선택해도 되니까 일단 저는 지금 그냥 놔두고 지나가겠습니다. 예, 이걸 뭐 지금 잘라도 되고, 만약에 나중에 혹시나 모르니까 나중에 둘 중 하나가 꽃이 않을 경우도 있으니까 나중에 적과를 할 때 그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종적으로 얘는 떨어져 나갈 가지라고 보고, 이 가지를 보면, 이 가지를 보면 이렇게 마감을 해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가지를, 이건 꽃눈이 안 자르니까 여기 하나, 여기 두 개, 그리고 여기서는 여기서 마감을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꽃눈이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 있는데 위로 쓴 거 자르고 아래쪽에 난 거 자르고, 이것도 일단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놔둬서 이쪽으로 좀 돌려서 이쪽으로 살짝 보내겠습니다. 이거는 차후에는 이 떼낼 가지라고 보고, 요거를 조금 끝을 잎눈을 둬서 얘는 조금 살리고, 지금 착과량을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면 저 위에 쪽에 한 개, 두 개, 세 개, 뭐 네 개, 다섯 개, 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한 스무 개 정도 되니까 이걸 여기 있으니까 이걸 자르겠습니다. 다 됐습니다.